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티브이지 50인치 UHD TV는 고화질과 뛰어난 가성비로 만족감을 줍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음향도 훌륭해 추천할 만합니다. 저렴한 가격에 뛰어난 성능이 인상적입니다. 4위입니다. 삼성 비즈니스 사이니지 TV는 우수한 화질과 긴 패널 수명을 자랑하며 에너지 효율도 뛰어나요. 가격도 합리적이라 강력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LG전자 울트라 HD LED TV 50인치 모델은 뛰어난 화질과 공간 활용성을 자랑하며 설치 서비스 또한 신속하고 친절합니다. 가족 모두가 만족할 만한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추천해드립니다. 2위입니다. 이노스 4K UHD LED TV는 50인치 제로베젤 디자인으로 사무실이나 거실에 적합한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화질은 가격에 맞춰 만족스럽고 음향도 뛰어나며 설치 서비스가 빠릅니다. 5년 무상보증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1위입니다. 로로테크 4K UHD DLED TV는 화질과 에너지 효율이 뛰어나고 고객 설치 서비스도 제공해요. 만족스러운 성능 덕분에 선물로도 추천합니다.